나 지금 되게 신나, 연진아. 넌 지금 기상캐스터, 난 지금 정책캐스터. 내가 첫 MC가 이렇게 떨리지 않은 건 다 네 덕분이야. 네 영상 수십 번 곱씹어 봤거든. 파이팅! 브라보! 멋지다, 연진아! 우! 센터에 오랜만에 오셨죠? 네, 육아휴직제도 알아보려고요. 많이 늦으셨네요. 옛날부터 엄청나게 지원하고 있었는데. 아니요, 전 사업주라서요. 뭘 모르시는군요. 사업주를 위한 지원 제도도 이미 얼마나 많은데. 나이스한 고노부. 송혜교? 아니고용. 김고은? 아니고용. 싸이? 아니고용. 수지 맞고용. 수지 맞고용의 이수지입니다. 여러분 많이 놀라셨죠? 고용노동부에서 새롭게 시작되는 프로그램 수지 맞고용의 메인 MC를 맡게 되었습니다. 연진아, 그날부터 내 꿈은 오직 너였어. 나 앞으로 필요한 정책들만 골라서 알려줄 생각에 지금 되게 신나. 제가 첫 MC를 맡으면서 어떤 정책을 알려드릴지 상당히 고민을 했는데요. 첫 번째 주제, 빠밤! 일하는 엄빠들이 보다 편안하게 육아하시라고 들고 온 근로자 육아휴직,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을 위한 중소기업 사업주 지원제도. 나 우리 지수 낳고 3개월 만에 일 다시 시작했잖아. 워낙 나 찾는 데가 많아가지고. 엄마가 된 이수지가 처음으로 픽한 정책인데요. 사실 좀 그렇잖아요. 아무리 좋은 정책이 있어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리 엄빠들이 정책 쓰시라고 사장님한테 지원해드립니다. 물론 우리 엄빠들 지원 정책도 있고요. 자, 그럼 알아보러 갈까요? 박 대리! 너무 고생했다. 그래요. 등남 축하해요. 몸조리 잘해야 돼, 몸조리. 들어가요. 아, 가만히 있어봐. 근데 육아휴직 낸 박 대리 업무 대신할 사람이 좀 필요하긴 한데. 뭐야?
어머, 나한테도 지원금을 준다고? 뭐 어떤 지원이 있는 거야? 뭐야? 어? 뭐야 뭔데? 2022년에 3+3 부모 육아휴직제가 생겨나면서 우리 엄빠들이 엄청나게 신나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자녀 출산 후 12개월 내에 엄빠들이 동시에 또는 순차적으로 육아휴직을 쓰면 육아휴직 급여가 일반 육아휴직제에 비해 600만 원! 엄청나죠? 600만 원을 더 받을 수 있는데요. 그러면 이 좋은 정책 가만히 놔두면 안 되죠. 근로자분들 컨펌 딱딱 해주시라고 우리 사장님들한테도 지원금 드립니다. 근로자가 생후 12개월이 되지 않은 자녀에 대해 3개월 이상 연속해서 육아휴직을 사용할 수 있게 해주시는 우리 멋쟁이 중소기업 사장님들한테는 3개월 동안은 무려 200만 원! 200만 원을 드린다는 사실! 딱 3개월만 주냐고요? 아니지, 그럼 섭섭하지. 그 이후에는 매달 30만 원씩 꼬박꼬박 입금해 드립니다. 다만 육아휴직 종료 후에도 근로자를 6개월 이상 고용해야 합니다. 가만히 있어봐. 이거 몰랐던 사장님들 있는 거 아니에요? 뭐야? 누구야? 여보세요? 아, 그거를 지금 알려주면 어쩝니까? 아니 사장님, 고용노동부 유튜브 구독하라 그랬는데 구독 안 했나 보다. 내가 하라 그랬잖아요. 하여튼 우리 남편처럼 말 안 들어. <laughs> 구독 안 하신 분들 없길 바랍니다. 야, 우리 대결한 수지 초등학교 적응도 잘하고.
아빠, 그런데 다른 애들은 학교 끝나면 엄마가 데리러 오는데 태권도 선생님이 데리러 오는 거는 나랑 지수랑 고은이랑 몇 번밖에 안 돼.
아, 그래?
그러니까 아빠가 데리러 오면 안 돼?
근데 이제 아빠가 일을...
아니, 아빠 그거 몰라?
뭐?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제도.
예쁜 내 아이와 길게 오래 함께 있는 것도 좋지만 나는 일도 무척이나 중요한 사람이다. 이런 분들께는 바로 요 정책이 유용하죠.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원래 하루 법정 근로시간이 8시간 아닙니까? 근데 아침에는 우리 아이 얼집 데려다주고 저녁에는 또 일찍 얼집에서 데리고 와야 되는데 그런 분들 많잖아요. 그럴 땐 딱 손 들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장님, 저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쓰겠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 고용노동부가 사장님한테 연간 최대 360만 원을 지원하니까 말이죠. 그리고 일을 안 하는 것도 아니고 한두 시간 단축한다는데 사장님 괜찮죠? 그럼 당연하죠. 그렇죠. 그리고 우리 회사에 이런 제도를 몰랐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더 좋아, 더 좋아.
이 정책을 처음 사용하는 회사에게는 하나, 둘, 셋, 요 세 번째 사람한테까지 매월 10만 원을 더 얹혀서 40만 원까지 드립니다. 우리 엄빠들 일하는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하는 동안 월급 줄어들까 봐 걱정되시잖아요. No! 전혀 걱정하지 마십시오. 한 주에 5시간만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는 통상임금 100%를 지원해드리고요. 5시간 넘는 것에 한해서는 통상임금 80%를 지원해드립니다. 통상임금 뭔지 모르겠다고요? 유튜브에 다 있죠. 랜선 노동법 퇴직에 대한 모든 것 편을 확인하시면 설명 자세하게 나오고요. 그것도 싫다. 그러면은 내가 약간 좀 미워지기는 하는 것 같은데 뭐, 그래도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고용보험 홈페이지 모성보호 모의계산기로 계산 때리면 바로 나옵니다. 나? 회사의 대체불가 캐릭터. 아니, 저기 직원.
나 출산하러 가면 우리 회사 힘들어질 텐데. 어떡해.
아이, 별 걱정을. 수지 씨, 걱정 일도 하지 말고 출산 잘하고 오세요. 고용노동부에서 대체인력 지원금도 주고 지원 많이 해줘.
그래요? 됐다. 어이, 우리 복덩이 됐다.
수지 씨는 순산, 순산만 하세요. 나는 순살. <laughs> 육아휴직 지원금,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지원금, 사장님 엄빠들 지원해주는 거 좋아요, 좋아. 그런데 남은 사람은 어떡하나요? 누군가가 자리를 비우면 티나는 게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또 그것까지 아주 섬세하게 고용노동부에서 다 준비를 했습니다. 이름하여 김대리 빈자리를 말끔하게 채워준다는 대체 인력 지원금 제도. 사장님, 직원 뽑아주세요. 얼른 뽑아주세요. 엄빠가 출산 전 후 휴가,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등의 정책을 30일 이상 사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새로운 인력을 30일 이상 고용한 우리 사장님한테는 인력당 월 80만 원을 지원하고요. 이 휴가 전에 약간 인수인계 기간도 필요하잖아요. 그때는 엄마야, 120만 원을 지원해주네. 최대 2개월이라고 하니까 넉넉하게 편안하게 인수인계 할 수 있겠다.
여러분, 오늘 MC 수지와 함께한 수지 맞고용!
수지 입맛에는 딱 맞았는데 어떠셨나 모르겠네.
제가 너무너무 알짜배기 정보만 드려서 당장 고용센터 방문해야지 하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오늘 저도 몰랐던 정책 많이 알고 가는데 주변에 무조건 수지 맞고용 보라고 홍보하고 다녀야겠습니다. 곧 2편으로 돌아올 텐데 기대 많이 해주시길 바라면서요. 그럼 지금까지 수지 맞고용 이수지였습니다.